안녕하세요, 맹브르입니다. 오늘은 물속에 있는 친구들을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앞에 보이는 녀석들은 제가 사육하고 있는 버들붕어입니다. 한국의 베타라고 불릴 만큼 번식기에는 상당히 아름다운 녀석들이죠. 지금은 수온이 높지 않아서 색이 좀 칙칙하지만 수온이 올라가면 발색도 올라가게 됩니다. 어쨌든 이 녀석들은 오늘의 주인공은 아니고요. 앞에 보이는 뱀 같은 녀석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드렁허리입니다. 뱀처럼 길쭉한 몸에 미꾸라지처럼 논에서 서식하는 이 녀석은 웅어, 드렁이, 드렁어 등등 여러가지 방언으로도 불리기도 합니다. 이래 보이던 녀석은 논에서 최상위 포식자에 속합니다. 굉장히 다양한 생물을 먹고 살 수 있죠. 그래서 해외로 나간 이 드렁허리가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이고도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새우, 곤충뿐만 아니라 논에 사는 미꾸라지까지 잡아먹을 정도라고 하니 그 힘이 어마어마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논두렁에 구멍을 내고 다닐 만큼 커다란 크기 그리고 힘을 가지고 있죠. 물론 제가 기른 녀석은 약 삼십 센티미터도 안되는 작은 녀석입니다만 열심히 기르다 보면 크기가 커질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드렁허리는 뱀처럼 생겼기 때문에 징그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의외로 귀여운 구석이 있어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드렁허리가 보통은 어두운 굴이나 은신처에 숨어 있는데 밖에 나와 있는 이유는 제게 밥을 달라고 하는 겁니다. 드렁허리가 의외로 겁도 없고 지능도 높은 편이라서 사람이 위험한 존재가 아니라 밥을 주는 고마운 존재라고 인식하게 되면 금방 친해질 수 있는 물고기 중 하나입니다. 드렁허리가 앞에서 계속 먹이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사료를 하나 주기로 했습니다. 아직 주지도 않았는데 손이 올라가자마자 먹이를 주는 줄 알고 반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료는 지금 떨어졌네요. 드렁허리가 시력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라서 바로 앞에 먹이가 있어도 쉽게 찾지 못합니다. 아마 찾으려면 시간이 조금 걸릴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핀셋을 이용해서 먹이가 있다는 것을 인지시켜줍니다. 드렁허리는 종종 한국의 폐어라는 별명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실제 폐어 종류는 아니지만 폐로 호흡할 수 있다는 점이 비슷하고 물이 없으면 땅속으로 들어가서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것이 비슷합니다. 또한 먹이를 먹을 때 먹이가 크면 씹었다 뱉었다 하면서 삼키는 것 또한 비슷합니다. 이렇듯 폐어는 아니더라도 상당히 유사한 부분이 많습니다.
드렁허리 사육하시는 분들을 보면 가장 걱정하는 부분이 아마 먹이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사료에 순치가 됐지만 순치가 안 된 녀석들은 살아있는 물고기나 살아있는 생물 위주로 먹기 때문에 걱정이 많을 거예요. 제 드렁허리도 처음부터 사료를 먹었던 건 아니었어요. 기본적으로 mealworm에는 반응이 있었는데 사료는 거들떠도 보지 않았죠. 그래서 사료 순치 과정이 필요했어요. 제가 제일 먼저 한 건 핀셋에 익숙해지게 만드는 거였어요. 핀셋은 먹이를 준다, 핀셋에서 먹이가 나온다는 것을 인지시켰죠. mealworm을 주면서 말이에요. mealworm에는 사료를 묻혀서 드렁허리가 조금이라도 사료에 익숙해지게 만들 필요가 있었어요. 그리고 얼마 후부터는 mealworm을 잘라서 급여하기 시작했어요. 작은 크기로 말이죠. 그리고 종종 사료 조각을 섞어서 줬습니다. 물론 사료는 바로 뱉었어요. 하지만 조금이라도 입에 들어갔다면 성공입니다. 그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핀셋에는 강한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핀셋을 집어넣으면 물려고 하죠. 그때 사료를 먹이로 집어서 줬습니다. 물론 바로 먹진 않았지만 어느 정도 사냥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mealworm과 사료를 반복해서 주다 보니까 어느 순간 순치가 됐습니다. 물론 mealworm이나 새우도 잘 잡아먹고요. 근데 살아있는 새우는 잘 안 잡아먹는 것 같아요. 핀셋으로 죽은 새우만 주다 보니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mealworm도 꿀떡꿀떡 삼키는 모습이 참 멋있습니다. 곰치를 보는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기본적으로 수질에도 강한 편이니 쉽게 기를 수도 있습니다. 물론 탈출의 귀재이기 때문에 뚜껑은 항상 필수고요. 만약에 폐어를 기르고 싶은데 너무 고가라 기르지 못하시는 분들은 한국의 보급형 폐어, 드렁허리를 길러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해외에서도 드렁허리를 기르시는 분들을 종종 찾아볼 수 있었는데 그 자료가 많지는 않았어요. 근데 일본에서는 그나마 사육하는 분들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나마 많았어요. 드렁허리는 기본적으로 여과기나 히터기 없이도 기를 수 있는 물고기 중 하나입니다. 그 이유가 이 친구는 공기호흡, 폐로 직접 호흡을 하기 때문인데 수질이 조금 나빠도 살 수 있는 이유가 그것 때문입니다. 하지만 웬만해서는 여과기를 달아서 깨끗한 물 상태를 유지해주는 게 좋겠죠. 히터기도 사실상 필요 없습니다. 자연에서 우리나라의 사계절을 버티면서 성장하는 녀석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히터기를 달아주면 더 좋습니다.
활발한 반응, 즉 강력한 먹이 반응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온도는 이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 이십팔 도까지 허용 범위입니다. 삼십 도 이상 온도가 올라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하고요. 그렇다고 온도가 넘어갔다고 해서 너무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드렁허리는 강력하니까요. 다만 한 가지 곰팡이에는 조금 약하다고 하니까 그 점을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여과기가 필요 없다고 해도 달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수심은 깊지 않아도 됩니다. 오히려 깊으면 이들에게 독이 될 수 있어요. 약 십 센티미터 정도의 수심을 유지하는 게 좋다고 하는데 저는 조금 높게 해놨어요. 왜냐면 여과기가 원활하게 작동하려면 약간의 수심이 조금 있어야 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제 영상을 보면 바닥재가 없는 탱크항입니다. 물론 드렁허리 특성상 바닥재가 있으면 파고들어서 살기 더 좋겠지만 오히려 관리하기 불편할 수도 있어요. 일본 사육자들 말을 들어보면 오히려 탱크항으로도 잘 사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파이프 같은 은신처를 넣고 탱크항으로 관리해도 된다고 합니다. 작은 새우 한 마리가 옆에 떨어진 사료를 노리고 있습니다. 드렁허리 몰래 다가가는데 드렁허리가 사료가 있는 것을 발견하고 새우는 포기하고 맙니다. 드렁허리를 사육하다 보면 뱀 같은 모습도 굉장히 많이 보여줍니다. 그래서 폐어를 기르고 싶지만 기르지 못하시는 분, 뱀을 기르고 싶은데 먹이 때문에 기르지 못하시는 분은 드렁허리를 길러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드렁허리와 다른 물고기의 합사는 기본적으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냐면 드렁허리 또한 엄연한 육식어, 그리고 커다랗게 자라는 녀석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반드시 먹혀버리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합사를 할 거라면 비슷하게 자라는 종이나 한 입에 들어가지 않는 크기의 물고기를 함께 사육하셔야겠습니다. 또한 수초항 같은 경우에는 드렁허리가 바닥재를 파고들어서 뒤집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유의하셔서 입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드렁허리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드렁허리 성장하는 모습 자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맹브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